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나폴리와 유벤투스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나폴리는 리그 1위, 유벤투스는 리그 2위 팀으로 유벤투스는 현재 리그 8연승을 달리며 나폴리를 바짝 추격하고 있었습니다. 유벤투스는 현재 6골 1도움 블라호비치, 3도움의 콰드라도, 보누치 포함 5명이 부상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고 있었지만 5골의 밀리크, 월드컵 우승을 경험한 디마리아 1골 1도움, 마이클 킨이 4골을 기록 중이었습니다. 후스코드닷컴에서는 양팀의 1대1 무승부를 예상한 가운데 8연승을 달리고 있는 유벤투스의 창끝을 김민재가 막아낼 수 있을지 오늘 김민재의 활약 정리해보겠습니다. 나폴리는 메리키퍼, 디 로렌조, 김민재, 라마니, 마리오 후이 포백, 앙기사, 로버트카, 지엘린스키 쓰리미들, 폴리타노, 오시멘, 크바라트스켈리아의 4-3-3으로 나왔고, 유벤투스는 슈체스니 키퍼, 산드로 브레머, 다닐루 쓰리백, 코스티치, 라비오, 로카텔리, 맥케니, 키에사, 바이오미들, 디마리아, 밀리크의 3511 포메이션으로 들고 나왔습니다. 경기가 시작되었고 김민재를 중심으로 후방 빌드업하는 나폴리였습니다. 3분에는 공을 가지고 유벤투스 진영까지 치고 올라가는 김민재였고 6분에는 공격을 시도하는 유벤투스의 디마리아를 막아내는 김민재였습니다. 컨디션이 좋아 보이는 김민재였는데요. 리그 1위 나폴리를 단단한 수비로 막아내는 유벤투스였고 나폴리도 김민재를 주축으로 단단한 수비력을 보여주며 팽팽한 공방전이 이어졌는데요. 그리고 전반 13분 센터백 김민재가 오시멘에게 뒷공간 패스를 찔러주었는데요. 김민재의 패스를 받은 오시멘의 슈팅 타이밍이 늦으면서 키퍼 정면이었습니다. 김민재의 뒷공간 패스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패싱 능력도 보여주는 김민재였습니다. 그리고 바로 1분 뒤에 나폴리의 선제골이 나왔는데요. 크바라트스켈리아의 아크로바틱한 슛을 슈체스니가 막아냈지만 오시멘이 헤더로 밀어넣으며 1대0으로 앞서가는 나폴리였습니다. 그리고 20분 김민재의 수비 단짝 라마니의 치명적인 실수가 나오며 디마리아에게 패스를 주고 말았는데요. 김민재가 바로 달라붙으며 디마리아의 전진을 방해하면서 실점 위기를 막아내버렸습니다. 라마니 김민재한테 밥 한번 사줘야 되겠는데요. 그리고 25분 코스티치가 박스 안으로 크로스를 넣었지만 김민재가 안정적으로 차단했고 31분에는 라비오가 박스 안으로 크로스를 넣어줬지만 또 막아내며 단단한 수비의 정석을 보여주는 김민재였습니다. 김민재의 단단한 수비력으로 유벤투스의 공격을 무력화한 나폴리는 전반 39분 오시멘의 패스를 받은 크바라트스켈리아의 골이 터지며 2대0으로 앞서가며 전반의 승기를 잡아버리는 나폴리였습니다. 하지만 바로 3분 뒤 디마리아의 환상적인 슛이 빨려 들어가며 2대1로 한 골 따라잡은 유벤투스였습니다. 그리고 45분 디마리아의 중거리 슛이 나왔지만 몸으로 차단해버리는 김민재였습니다. 전반에 김민재는 96%의 패스 정확도, 100%의 태클 성공률, 걷어내기 2개, 헤더 클리어 2개, 지상볼 경합 100%를 보여주며 유벤투스의 공격을 잘 막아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후반전 51분 유벤투스의 코너킥을 헤더로 끊어버리는 김민재였고 53분 오시멘의 박스 안에서 슈팅이 나왔지만 슈체스니가 막아내며 코너킥으로 이어졌는데요. 올라온 코너킥을 라마니가 밀어넣으며 3대1로 앞서가는 나폴리였고 64분 크바라츠켈리아의 크로스를 오시멘이 밀어넣으면서 4대1이 되었고 리그 2위 유벤투스를 철저하게 박살내버리는 나폴리였습니다. 3골 차로 끌려가자 멘탈이 깨진 것 같은 유벤의 알레그리 감독의 표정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승기를 잡은 나폴리는 더 무시무시함을 보여주었는데요. 72분 엘마스의 슈팅이 유벤 수비 맞고 굴절되며 5대1로 앞서가는 나폴리였습니다. 사실상 이 시점에서 유벤투스는 추격 의지까지 잃어버렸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원래 유벤투스는 이렇게 쉽게 개박살나는 팀이 아니었는데요. 8연승을 달리는 동안 12득점 0실점을 기록하며 공격이면 공격, 수비면 수비도 잘하는 유벤투스였지만 나폴리 홈 구장에서는 아무 힘도 쓰지 못하며 정말 말 그대로 개박살이 나고 말았고 김민재는 단단한 수비 능력을 보여주며 나폴리 대승에 일조하였습니다. 오늘 김민재는 넓은 수비 반경을 보여주며 유벤투스의 공격을 잘 막아냈고 전반전에 오시멘에게 찔러주는 뒷공간 패스는 정말 명품 패스였는데요. 오늘 나폴리는 유벤투스를 개박살내며 유벤투스와 승점을 10점으로 벌려버렸고 골득실로 3위로 밀어버렸는데요. 점점 우승에 가까워지고 있는 나폴리가 우승컵 들기를 기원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